오늘 쫌센 단어 여덟 번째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단어 grain입니다. grain. 자, grain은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곡물, 곡식이에요. 그러니까 곡물, grain 하면은 곡식 또는 곡물. 명사형입니다. 곡식 또는 곡물 명사형이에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그 플러스 rain. 그비, grain. 오케이? 그러니까 그비 때문에 곡식과 곡물이 무럭무럭 잘 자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 단어가 뭡니까? 아, 그 다음 단어는 prepare. 자, prepare는요, 어떻게 하냐면, pre 플러스 pare. 이렇게. 자, pre라는 것은 미리예요, 미리. 미리 땅을 패. 미리 땅을 파놓는 거예요. 그죠? 나무를 심기 위해서 미리 땅을 패가지고 준비해 놓는 거. 오케이? prepare. 미리 땅을 패가지고, 파가지고, 나무를 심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거. 그래서 prepare 하면 동사에서 준비하다. 이렇게 외워두면 됩니다. prepare. 오케이? 자, 그 다음 단어 볼게요. 그 다음 단어 prefer. prefer 같은 경우는 뭐예요? prefer. prefer는요, 말 그대로 역시 pre 플러스 fer예요. 자, 역시 미리죠. 미리 퍼담는 거야. 너무 좋아하니까, 너무 좋으니까 미리 퍼담는 거예요. 그래서 더 좋아하는 이 말이죠. 더 좋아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prefer. 그래서 미리 너무나도 더 좋아하기 때문에 미리 퍼담는 거. prefer. 이렇게 외워두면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 단어가 뭡니까? prevent예요. prevent. 역시 pre 플러스 vent예요. vent라는 말이 뭐예요? vent. vent는요, 우리가 통풍구, 환풍기를 말하는 거, 환풍기. 어? 환풍기. 환풍기, 통풍구 있잖아요, 통풍. 통풍구를 미리 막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형으로 막다예요. 오케이? 환풍구를 미리 막아놓다. 막다. 이렇게 외워두고요. 그 다음에 previous. previous 다음에 vious. 그러니까 풀을 미리, 어? 비워놨어. 그냥 미리 다 풀을 비웠어. 이전에 풀을 미리 다 이전에 비워놨어. 그래서 이전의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단어가 precious. 자, precious. 골룸이 반지의 제왕 맞죠? 반지의 제왕에서 골룸이 뭐라고 그래요? 반지를 탁 들고요. My precious. 그렇죠? precious. 뭡니까? precious. 귀중한이라는 뜻이에요. 귀중한. My precious. 귀중한. 그 다음에요. Increase랑 decrease는 같이 알아두세요. increase는 상승하는 거고 decrease는 감소하는 거야. 상승, 하락. increase, decrease. 그냥 바로바로 외워버리는 거. 자, 그 다음 단어 consider 볼게요. consider, consider. 오케이, 이거는 뭐예요? 동사형으로 했어요. 고려하다, 숙고하다. 고려하다 또는 심사, 숙고하다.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 고려하다 또는 심사숙고하다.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야, 이거는 상당히 비중이 큰 시요. 더 생각해 봐야 돼. 더 심사숙고해야 돼. 어? 이거는 뭐 어떤 시다? 상당히 비중이 큰 시다. 음?
비중이 큰 시다. 이거는 비중이 상당히 큰 시다. 그러니까 더 고려해라. 뭐 이런 식으로 외워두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rastic. drastic은 무슨 뜻? 과감한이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 과감한, drastic. Drastic. 그러니까 드레스 있죠, 드레스. Long dress 과감하게, 어? 과감하게, 과감하게 틱 찢어버리는 거야. 드레스를 그냥 과감하게 틱 찢어버리는 거야. Drastic. 과감한. 그 다음에 나온 단어가 sigh네요. Sigh. 이거 sigh라고 발음합니다. Sigh라고 발음해요. Sigh. Sigh가 공연을 망쳤어요. 그래가지고 뭐예요? 한숨을 쉬어요. 한숨을 쉬다라는 뜻입니다. Sigh 무슨 뜻? 한숨 쉬다. Sigh가 공연을 잘못해서 한숨을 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main이에요, 메인. 자, 메인은 뭘까요? 메인은 뭐 쉬운 거. 메인. 우리가 코스 요리 있죠. 코스 요리 쫙 해 메인 요리가 나오잖아요. 어? 메인. 주요, 주요한, 뭐 이런 거야. 메인 요리. 코스 요리에서 메인 요리 생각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단어가 destination이에요. Destination. 이렇게 나와 있는데, destination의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뜻이 먼저. 목적이라는 뜻이 있고, 목표라는 뜻이 있고, 또는 목적지. 이런 뜻이 있어요. 이런 뜻. 이건 어떻게 외워요? 이거는요, 외우기도 쉬워요. 대스타가 사는 대스타. 응? 대스타. 플러스 nation. 이렇게 외우세요. Destination. 어? 나의 목표는 대스타가 사는 그 나라, nation으로 가는 게 나의 목표야. 나의 목적지이자 목표야. 이렇게 외워두면 됩니다. Destination. 예. 자, 그 다음에 destiny, destiny. 무슨 뜻이요? 운명이라는 뜻이죠. Destiny. 뭐? 운명. 자, destiny. 이거 명사형이죠? 명사형. 운명. 오케이? 자, destiny. 오케이? 야, 너의 운명은 destiny? 이거야. 너의 운명은 destiny? 대스타가 되는 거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너의 운명은 대스타가 되는 거니? 오케이, destiny. 이게 오케이. 좋아요. 15번. 아, sweat. 자, sweat은요, 땀 또는 땀을 뭐다? 흘리다. 요렇게 외워둬요. 땀을 흘리다. 오케이? 예, 포카리 스웨트. 오케이? 땀을 흘린 뒤에 마시는 음료수. 이온 음료 포카리 스웨트, sweat, sweat. 그 다음에 purpose. Purpose가 뭐야? Purpose. Purpose. 자, purpose. Purpose. 원래 발음은 purpose예요. Purpose. 퍼, 푸고 또 pose, 또 푸고 pose, 퍼, pose, pose, 퍼고 또 pose. 음? 그죠? 무슨 말이에요? 자, 이건 어떻게 외워요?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한 우물만 퍼, 또 pose. 어? 한 가지 뭐가지? 한 가지 목적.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우물 있잖아. 한 우물. 한 우물만 퍼. 한 우물만 퍼. 그리고 또 퍼. 또 purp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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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푸고 또 푸고 purpose. 이 말이에요. 그렇게 외우면 하는 거. 그 다음에 17번 contend. Contend가 뭐게? Contend, contend, contest, contend, contest, contest 비슷비슷하다. Contest 경쟁하다, 싸우다예요. 오케이. 경쟁하다, 싸우다. 어떻게 돼요? Contend 어떻게 해요? 큰 sunny tan, 오케이. 큰 sunny tan을 두고 서로 뭐 하는 거야? 싸우는. 오케이? 큰 ten, contend. 큰 sunny tan을 두고 서로 싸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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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end. 다투는 거예요. 그 다음에 18번 handle. Handle이 뭐예요? Handle. Handle. 뭐예요? 동사형으로 다루다. 다루다예요. 핸들을 잘 다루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핸들을 잘 다루는 거. 그 다음에 19번째 record, record. Record 뭐야? Record, record 기록하는 거. 레코드. 우리 레코드 방에 가면 뭐 레코드, 레코드 기록하다 이렇게 쓰고. 자, 마지막 다음에 tongue. Tongue이 뭐예요? Tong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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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gue. Tongue은 혓바닥을 말하는 거예요. 혀. 언어라는 뜻도 물론 있어요. 언어라는 뜻도 있는데 혀랍니다. 혀. 어떻게 해야 돼요? 혀? 개가 혓바닥으로 밥그릇을 하도 핥아가지고 그릇이 텅 비었어. 개가, 개 있지, 개. 개가 뭐로? 혓바닥으로 개 밥그릇을 그냥 막 핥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개 밥그릇이 텅 비었다. 텅, 혀. 이렇게 외워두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여덟 번째 쫌쫌단어 강의 마칩니다.